이천십육 년에 나온 연구 결과인데요. 비만한 당뇨 환자들을 대상으로 초저칼로리 식단을 진행하면서 엠알아이로 지방이 줄어드는 과정을 추적해봤습니다. 쉽게 말해서 살이 어디서부터 먼저 빠지는지를 뇌 촬영하듯이 엠알아이로 찍어본 거죠. 그 결과 놀라운 점은요. 우리가 보통 먼저 빠질 거라고 생각했던 팔이나 다리, 그런 지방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지방, 간, 췌장, 복부, 내장 주변의 지방이 먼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뱃살은 피하 지방, 겉살보다 내장 지방부터 먼저 줄어드는 순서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어요. 똑같이 다이어트를 해도 누구는 뱃살이 빨리 빠지고 누구는 잘 안 빠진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네, 바로 유전적 특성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FTO 유전자 변이가 있으면 지방 섭취에 더 민감해서 뱃살이 더 쉽게 찌고 빠지는 속도가 더디게 나타나죠. LIPC 유전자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있으면 혈중 중성 지방이 쉽게 올라가요. 또 지방이 잘 분해되지 않는 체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첫째, 내장 지방부터 줄이는 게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이를 위해서는 저칼로리 식단과 적절한 단백질 섭취, 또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효과적이에요. 좀 더 구체적인 식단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까요? 어, 공깃밥은 하루에 반 공기 정도, 식빵은 하루에 한 조각 이하로 제한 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대신에 단백질을 꼭 챙겨 드셔야 돼요. 계란 한 개가 보통 단백질 육 그램이에요. 손바닥만한 크기 고기가 단백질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 매 끼니마다 최소 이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넣는 게 좋습니다. 바쁘다면 단백질 쉐이크를 보충해 주셔도 좋습니다. 운동 시간이 없으시면 일상생활에서 좀 많이 움직여 보세요. 삼십 분마다 일어나기, 전화 통화는 서서 걸으면서 하기, 오 층 이하의 계단은 걸어서 이용하기. 이런 습관만으로도 하루 걸음수가 무려 삼천에서 오천 보 이상으로 늘어나고요. 연구에서 내장지방 감소 효과가 확인된 수준이 됩니다. 이런 습관을 삼 개월 이상 꾸준히 하면 여러분 뱃살 확실하게 빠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생겨요. 다이어트를 한다고 굶고 저칼로리 식단을 버텼는데 단기적으로는 살이 빠진 효과가 있지만 결국 요요가 오거나 혹은 탄수화물을 줄이면 너무 예민해지거든요. 또 기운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포기하게 되죠. 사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살이 찌는 방식과 빠지는 방식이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